안녕하세요. 어저께까지만 해도 눈이 많이 오고 추웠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날씨가 많이 풀렸고, 그리고 눈이 녹아내리는 낙숫물 소리가 제법 많이 들리네요. 오늘은요, 저희 집에 가지고 있는 모건뷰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집에 모건뷰티도 이렇게 예쁜 꽃망울을 올려줬어요. 아직 활짝 다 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쁜 색깔을 보여주고 있지요. 저는 이 모건뷰티에 대해서 할 얘기가 있어요. <laughs> 모건뷰티 꽃도 예쁘고 모양도 예쁘고 그래서 제가 작년에 모건뷰티를 구입하려고 인터넷을 뒤지다 보니까 어느 농장에서 모건뷰티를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로 주문해서 택배로 5개를 받아봤습니다. 그랬는데 그 모건뷰티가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꽃대를 올려주지 않는 거예요. 작년에 샀는데. 그 이상해서 웬일인가 해가지고 검색도 해보고 제가 잘못 길렀나? 뭐가 잘못됐나 하고, 아니면 이상하게 이 아이가 어린 것 같아 보이진 않은데 어려서 꽃대를 안 올리나 생각하고 인터넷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게 막 검색을 하다 보니까 모건뷰티하고 상당히 비슷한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다시 검색을 해봤더니 뒤져보고 다시 알아보고 또 찾아보고 했더니 모건뷰티하고 생긴 모습은 아주 흡사한데 꽃은 전혀 다른 꽃대를 올리는 아이가 있어요. 꽃은 완전히 넝쿨처럼 길다랗게 올라가서 약간 노르스름한 꽃을 피워주는 그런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 아이의 이름이 두비아라네요. 황당했어요. 너무 황당했어요. 예, 바로 여기 보이는 이 아이가 작년에 구입한 모건뷰티라는 아이예요. 분명히 전 모건뷰티라고 구입을 했고, 예, 그 사장님께서 이렇게 이름표까지 모건뷰티라고 붙여서 보내주셨어요. 모건뷰티라고. 당연히 모건뷰티인 줄 알았죠. 근데 이 아이가 모건뷰티가 아닌 두비아라는 아이였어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전화를 했죠. 모건뷰티가 아닌 것 같습니다. 보내주신 모건뷰티는 두비아라는 아이 같은데 어떻게 된 겁니까? 했더니 그분 하시는 말씀이 실생이라 아마 그쪽으로 더 많이 치우쳤나 봅니다. 허허허 하고 말더라고요. 환불을 받고 싶은 마음도 생겼지만 상당히 시간이 많이 흘렀고 저희 집에 와서 또 몇 개월이 지난 다음이라 환불해 주십시오라는 <laughs> 말도 못했고 그냥 기르고 있는데 참 그렇더라고요. 제가 구입한 건 분명히 모건뷰티였고요. 모건뷰티를 원했고 그 사장님께서도 이렇게 이름표까지 모건뷰티라고 붙여서 주셨거든요. 근데 모건뷰티가 아니라는데 황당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모건뷰티하고 그리고 두비아하고 구별하는 방법을 알아봤더니 약간의 차이점이 있더라고요. 생긴 모습은 아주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죠. 이 아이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두비아하고 모건뷰티는 생긴 건 비슷한데 구별하는 방법이 있어서 오늘 그걸 좀 알려드릴까 하고요. 저도 이제 사람들을 통해서도 얘기를 들었고 또 인터넷 검색에서도 알아봤는데요. 이 두비아는 이 잎장을 보면요. 잎장 끝에요. 이 잎장 끝에 요 끝부분을 이렇게 만지면 잎장 끝이 톱날이 있어서 까칠까칠해요. 톱날 같은 게 있어서요. 근데 모건뷰티는요, 이렇게 만지면 잎장 끝이 약간 까칠거리긴 하지만 두비아만큼 심하지 않고 약간 매끈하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요런 차이가 있다라고 해요. 그 외에 또 다른 방법이 있는지 모르지만 제가 볼 때는 그런 차이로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근데 이 모건뷰티하고 두비아는 생긴 건 너무 비슷한데 꽃은 정말 달라요. 전혀 달라요. 그래서 저는 이 모건뷰티가 아닌 두비아를 가짜 모건뷰티라고 <laughs> 합니다. 가짜 모건뷰티요. 지금 꽃을 제가 꽃이 없어서 두 가지 꽃을 올려드리진 못하는데요. 어디에서 꽃을 봤는데 넝쿨처럼 길다랗게 올라가서 그래서 끝에서 약간 노르스름한 꽃이 맺혀 있는 걸 봤어요. 근데 저는 이런 작물을 파시는 사장님께서 두비아하고 모건뷰티를 구별하지 못하고 팔았다라는 것도 상당히 심각하게 생각하고요. 또 그 모건뷰티가 아니라 라고 말했을 때 그냥 웃어 넘기는 그분도 좀 그랬어요. 어쨌거나 제가 구입한 아이니까 이 두비아도 다른 모습, 다른 꽃을 피운다지만 그래도 그 꽃이 올려져서 피워지기를 기다려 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쁜 모건뷰티 꽃이 피어져 있는 저희 집의 모건이를 담아봤어요. 이 모건뷰티 꽃이 안 올려져서, 그리고 두비아라는 걸 알고 나서 다시 이 아이를 구입했어요. 그런데 올해 이렇게 예쁜 꽃을 올려줘서 대신 이 아이를 보면서 힐링합니다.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푹하지요. 내일은 정월 대보름입니다. 보름달 보시면서 소원 성취하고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